자, 오늘은 오늘부터 이제 궐음과 이제 상화의 육기적인 기운의 길항관계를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수궐음풍이죠. 수궐음풍, 에, 심포, 명문상화. 좀 깁니다. 에, 요 수라는 것은 경맥의 기시 종점을 말하는 거고요. 가운데 손가락이에요. 여기에서 끝납니다. 여기에서. 자, 그런 궐음풍이죠. 궐음풍은 목이죠. 목. 궐음풍목. 요게 바로 육기적인 기운을 나타냅니다. 궐음이라는 것이 음, 이제 음이 가득 찬 궁궐과 같다. 그런데 바람과 같이 휘몰아친다. 어, 한문으로 풀이하자면은 글쎄 이렇게 되는데 좀 보죠. 그 다음에 심포라는 것이 바로 장부를 나타내는데, 저 심포라는 게 있나? 음. 그 다음에 여기에는 다른 데 붙지 않게 명문이라는 글자가 붙었고, 상화, 예, 군화가 아닌 상화, 그 다음에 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상화는 뭐예요? 오행이죠. 예. 어, 명문이라는 뜻은 어, 소음군화일 때 명문과, 그죠? 어, 그러니까 수소음군화일 때 명문, 목숨이 드나드는 문, 예, 그런 경우에는 그야말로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심포라는 것이 상했을 때는 바로 심장에 데미지가 가기 때문에 바로 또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명문도 있고, 그 다음에 족소운구나 신수경 할 때 명문은 예, 어, 또 신장 기능이 멈춰도 사람이 살 수는 없지만은 거기서 뭐가 나와요? 인간이 느껴야 되는, 인간이 가져, 가지, 가지는 특권 같은 그, 그런 어떤 즐거움이라든가 또는 예, 그 호르몬을 통한 예, 강력한 삶의 에너지 같은 그런 것들이 또 인간답게 만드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저 명문이라는 글, 그 단어를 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한마디로 말하면은 정신적인 면, 정신적인 면. 크게 일단은 설명을 드리면은, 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지적인, 지적인 능력, 예, 지적인 능력. 지적 능력은 언제 발휘가 됩니까? 지적 능력은? 예, 발휘가 되는 것도 되는 거지만은, 어, 그러한 지적인 어떤 것을 추구하는 마음, 갈구하는 마음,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인간의 지혜, 지식, 이 지혜라든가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떤 거냐 하면은 사실은 이거죠. 삶에 있어서 본능과 같은 겁니다. 본능. 예. 당장은 뭐 배고프다, 뭘 먹고 싶다, 뭐 화나니까 내가 분출하고 싶다, 뭐 이런 단순한 어떤 그런 본능적인 어떤 욕구뿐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살아가다 보니까 또 어때요? 남보다 더한 지식을 갖고 싶고, 남보다 더 많이 돈을 벌고 싶고, 또 남보다 더한 권력도 가지고 싶고 그러죠. 그러한 그 욕망, 가지고 싶은 욕망, 그것은 삶의 본능이에요. 예. 이 본능적인 것을 어, 그 조절한다 그럴까요? 예, 조절한다는 표현이 맞겠죠. 그래서 그러한 본능을, 인간이 가진 삶에 대한 본능, 그러니까 이것은 일종의 감정적인 것이겠죠. 예, 감정적으로 삶의 본능적인 것을 조절하는 것. 예, 이것이 일 번입니다.
이 심포 상화가 가지고 있는 육기적인 심포 상화에서 이 궐음풍이 가지고 있는 육기적인 기운이, 어, 이 심포라는 장기는, 심포라는 것은요, 옛날부터 말이 많아요. 지금도 그런, 그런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이게 뭐 그 어떤 이론, 이론상에서 서로가 막 이렇게 그 다투고 있는 그런 경우도 많이 봅니다. 음. 그런데 매번 얘기하지만은 인체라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이 구조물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어떤 기관이든 조직이든 장부든 다 이게 연계돼서 뭔가가 하나의 시스, 이 서로가 시스템적으로 이게 융화돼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과학적으로 또 우리가 의술로, 의학으로 따지면 해부생리적으로 이게 입증이 돼야 됩니다. 예, 입증이 돼야 돼요. 그냥 옛날 어른들은 지금같이 그렇게 해부생리학이 발전되지는 않았죠. 예. 그렇지만은 옛날 어른들이 본 거에 있고 그 다음에 깨달은 게 있고 그래서 이게 내려온 거예요. 내려온 것인데 어쨌든 뭐, 어, 형태는 있는데, 아, 형태는 없는데 에너지는 있다라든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많이 이제 그, 그 옛날에는 그렇게 전해왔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전해왔습니다. 이게 엄밀하게 따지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간이나 심장이나 콩팥이나 이런 거는 뚜렷하잖아요. 뚜렷한데 그렇게 뚜렷한 장기는 없는데 뭔가, 뭔가를 에너지를 조절하는 어떤 그런 게 있더라, 이런 뜻이에요. 예. 이것과 길항작용하는 게 뭐예요? 삼초지요. 삼초도 똑같아요. 삼초도 무슨 장기가 있습니까? 예. 그런데 삼초는 나중에 또 하게 되겠지만은 상초, 중초, 하초로 나누어서 상초는 호흡기와 심장, 머리 쪽, 그 다음에 중초는 소화기, 하초는 배설기, 이런 식으로 해서 그쪽에 각각의 에너지를 조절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걸 조절하는 장기는 없잖아요. 그럼 뭐가 그걸 조절하는, 하느냐는 거죠. 그죠?
그겁니다. 그래서 심포라는 것도 똑같아요. 심포라는 것도 어, 뭔가가 특별하게 오장육부 같이 장기는 없는데, 그런 뚜렷한 장기는 없는데 어, 이 뭔가 작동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 작동하는데 일 번이 일 번이 뭐냐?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삶의 어떤 본능적인 감각, 가, 그 본능적인 느-, 그 어떤 행동들, 인식, 인식하죠. 동기를 받죠. 동기부여를 받, 동기를 받, 받으면 뭐를 합니까? 행동이 나타나잖아요. 행동이 나타나는데, 자, 이 심포를 우리 옛날 어른들이 했던 말 중에 이게 이제 심보, 예. 심보 고약하다 그러잖아요. 놀부, 흥부와 놀부전에서 나오듯이 그런 의미. 예. 너무 내 것만, 이 본능적으로 내 것만 막 그냥, 그냥 가질라 그러고 또 어때요? 막 그 못된 짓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죠. 예. 그런 것들. 그런 것들 뿐만이 아니고, 실제는 그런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듯이 살아가면서, 삶에 살아가면서 본능적으로 뭔가를 자신이 정신적으로 추구하는 것들, 그리고 이루고 싶은 것들, 그 중에서 뭐 지식에 대한 욕구라든가, 그 다음에 권력욕이라든가 재물욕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일단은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예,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번 접근해 보면 어떠냐. 이 뇌에서 본능을 담당하고 있는 게 뭐예요? 본능적인 감정, 본능적인 감정. 이 뇌라는 것은 피질이라 그래서 이 껍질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호두 껍질 같이, 호두같이 이렇게 울퉁불퉁하지요. 그, 그 부위에서 뭐가 일어나는 다 지적인 면들이 이제 숙련이 돼서 일어나는 것들이죠. 감각이든 계산 능력이든 예술적인 것들이든 운동이든 이런 것들은 이, 이런 표면에서 일어나는 거고, 이 뇌의 속에 들어가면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뇌 속 부분. 이걸 번연계라 그럽니다. 번연계. 여기는 뭐냐면 본능적인 거예요. 예.
봤다, 느꼈다, 행동한다 이런 겁니다. 배고프다, 먹어야지. 예, 나를 건드려 물어버려야지. 짐승들은 이 번연계만 발달이 돼 있죠. 이게 뇌질, 이, 그, 이 부분은 발달이 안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짐승들은 뭐예요? 본능적으로 행동하죠. 본능적으로. 예, 우리 그 사람들이 이제 술이나 마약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 많이 이제 막 예를 들어 했다 그러면은 이 뇌가 기능을 못 합니다. 마비됩니다. 이 블랙아웃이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지난 밤에 있었던 일을 잊어먹어 버리죠. 그게 뭐 때문에 그래요? 이 부분을 거의 마비 상태로 만들기 때문이에요. 예. 그런데 이상하게 집에 들어와 있어요. 뭐가 살아있어서? 본능이 살아있어서. 예. 그러니까 술 취하면은 정신이 없, 이렇게 맛이 가면 어때요? 이건 작동 안 하고 이건 작동하죠. 그러니까 예, 아무데나 바지 까고 오줌 누고, 예, 그야말로 개가 되는 겁니다. 예, 그게 뭐냐? 그냥 본능이라는 소리예요. 본능. 본능. 그런데 이 번연계 속이, 속에서 연결이 돼 있는 게 뭐냐면은 시상이 연결이 되죠. 시상. 많이 했죠, 앞에서. 시상, 시상하부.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중추신경이 예, 밑에 연수로, 중뇌, 간뇌, 연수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도 뇌하수체가 있죠. 예, 이게 이제 뇌와 이 뇌간, 그 다음에 척수로 연결되는 이거를 중추신경계라 그러죠. 중추신경계. 그 중추신경 중에서 음, 중추신경에서 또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연수부에서 어떤 게 있어요? 이제 그 심장으로 들어가는 에, 분지가 자율신경이 빠져나오죠. 그러니까 뇌 중추에서 내려오면서 이제 자율신경이라는 것이 빠져나옵니다. 또 미주신경이라는 것도 이제 자율신경 분지에서 빠져나오는 것이고요. 그래서 뭘 하냐면은 예, 이, 이, 그 뇌의 번연계라는 본능적인, 본능적인 것을 느끼게 되잖아요. 어떤 상황을 인식한다든가 아니면 상황을 목격한다든가 그랬을 때 바로 번연계에서 인식을 하면 본능적인 현상이 나타나죠. 뭐로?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좋다, 지금 두렵다, 이런 것들을 바로 그 자리에서 느끼게 되잖아요. 예? 족소음구나 신수경 할 때 그랬죠. 예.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이 딱 도래하면은 그때 본능적으로 인간은 뭘 해요? 대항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회피, 도망을 갈 것인가 라는 그 판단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그 시상하부에서 그걸 감지를 해서 어떻게 해요? 예, 뇌하수체에다가 자극, 뇌하수체 정보를 전달하고, 뇌하수체는 그 상황에서 빨리 인간에게 뭔가를, 그 몸 주인에게 뭔가를 액션을 취하기 위해서 예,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지요. 그러면은 이제 부신에서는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어서 피 속에 확 뿌려지고 그런 작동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작동들이. 근데 그게 부신에만 일어납니까? 아니잖아요. 그게 심장으로도 그, 그 수소음신경할 때 했듯이 이 연수부에서 심장으로 또 분지가 나오죠. 나오면 어떻게 돼요? 나오면은 동방결절, 그죠? 거기서 이제 전기 자극이 이제 급격하게 될 것이냐 편안하게 될 것이냐에 따라서 속까지까지 이제 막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한다든가, 예, 그런 작동이 또 일어나잖아요. 예. 그럴 때, 그럴 때 심장 박동이 막 빨라질 때 어떤 일이 발생할까? 어떤 일이? 심장 박동이 막 빨라진다는 것은 지금 뭔가가 급격한 상태에서 감정적인 어떤 변화가 일어난 상태죠.